평생 기억되는 탈한자 이번 시간은 제120강입니다. 구멍공자입니다. 아들이 모유를 먹을 때 유방 구멍에서 모유가 나옵니다. 유방처럼 생기죠. 관련 한자는 공자 그리고 골다공증이 있습니다. 다음은 이길 극자입니다. 1919년 3.1 운동 때 우리 민족이 맨발로 뛰쳐나와 극일을 외쳤습니다. 관련 한자는 극복 그리고 극형이 있습니다. 다음은 상황 황자입니다. 구자죠. 수구 경기는 발을 물속에 넣은 상황에서 경기를 합니다. 관련 한자는 불황 그리고 상황실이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 아자입니다. 어린아이는 발에 힘이 없기 때문에 어른이 양손으로 잡아줍니다. 관련 한자는 아동 그리고 피겨 선수 김연아 씨가 있습니다. 다음은 마침내 경자입니다. 여기까지는 소리 음자죠. 마침내 경자입니다. 조선이 독립을 원한다는 소리가 발칸 반도까지 마침내 퍼졌으니 마침내 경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필경이 있습니다. 다음은 국경선경 지경경자입니다. 국토의 끝인 국경선에 토요일에서야 마침내 도착했습니다. 관련 한자는 국경선 그리고 환경보호 또 무아지경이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